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요, 말씀 편집과 묵상을 위한 포럼입니다. 제목이 긴데 창세기 24장 63절에 보면 이삭이 묵상을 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삭이 이 비밀을 가지고 있는 거죠. 63절에 보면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렇게 해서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어떤 시스템이 있었냐? 이삭에게 묵상하는 시스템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 묵상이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 말씀을 통한 인생 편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Remnant 사역을 하면서 어떻게 Remnant에게 묵상을 가르치고 전달하고 실제 시스템화 시킬 것이냐? 결국은 포럼이거든요. 그래서 제목 속에 오늘 메시지는 다 들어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중요한 얘기지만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고 현장에서 적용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은 계획을 갖고 계시죠. 모든 Remnant의 인생에 하나님은 반드시 완벽한 계획을 세팅해 놓고 Remnant를 부르시고 그리고 Remnant 사역자로 우리를 붙이신 거죠. 특히 모든 Remnant에게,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달란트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세계복음화할 것이다 하는 것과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 다 하나님 예비해 놨단 말이에요. 이걸 어디서 찾느냐는 거죠. 결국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숨겨져 있으니까 이것을 우리가 찾아주면 되거든요. 뭐가 말씀 속에 숨겨져 있습니까? 언약, 비전, 꿈, 이미지, 그리고 실천할 방향까지 전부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냐? Remnant의 인생 전체를 살려주고 Remnant의 달란트를 발견시켜가지고 Remnant를 대학으로 파송하고 또 직장 현장으로 파송해야 되는 우리에게 Remnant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말씀을 발견시켜주는 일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대한 말씀 편집이 반드시 Remnant에게 일어나고 전달되도록 우리는 심부름을 해야 되겠죠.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말씀 편집을 하겠습니까? 말씀이 편집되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주일날도 얘기를 했습니다. 말씀에 일단 집중을 해야 되겠죠. 제일 먼저 돼야 될 게 집중이거든요. 그러면 집중해가지고 녹취를 하고 집중해가지고 기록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말씀이 정리되는 포인트가 올 거거든요. 그 속에서 그래서 말씀의 흐름이 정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속에서 내게 주시는 것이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정리가 될 거거든요. 이게 쑥 솟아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메모를 남기는 거죠. 근데 이 메모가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방향이 되죠. 이게 누적되니까 삶의 방향으로 확정되어서 오는데 요 모든 과정을 전부 묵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는 너무 그냥 이제 참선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명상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묵상이라는 부분은 굉장히 사실적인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구체적이고 현장적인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렘넌트에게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의 흐름이 정리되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찾아져서 하나씩 하나씩 작은 키워드라도 메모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이것이 전부 쌓여가지고 인생 방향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묵상의 여정을 우리가 심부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한 교사의 사역인데요. 이 말씀 묵상을 돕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집중하려면 결국에는 예배 성공이거든요. 같이 예배 성공해야겠죠. <clears throat> 예배 성공에 대해서 진짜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타협하지 않고 답을 줘야 되겠죠. 특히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본부 메시지 흐름입니다. 본부 메시지의 흐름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전달해 줘야 됩니다. 당연히 이제 강단 성공해야 되잖아요. 강단에서 모든 답 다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전도운동 하잖아요. 세계복음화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이 부분이죠. 로컬 강단과 파라에서의 파라 본부 메시지에서의 강단, 이게 전부 합쳐져야 우리가 세계복음화 하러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시대를 두고 어떻게 말씀이 흐르게 하시는가, 여기에 대해서 눈이 딱 열려 있어야 돼요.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종교인으로 슬슬 가는 관성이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렘넌트에게 말씀을 그 시간에 말씀을 들었다 안 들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듣는 시스템 속에서 본부 메시지, 류목사님 메시지 이 부분이 자신의 생명처럼 붙잡아지게 만드는 훈련 그 자체가 중요하거든요. 이 말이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그때 그 메시지를 뭘 붙잡았다 이것도 소중해요. 당연히 중요해요. 근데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게 그때 그렇게 메시지를 붙잡기 위해서 생을 걸었다라고 하는 그 경험이 중요해요. 당연히 말씀의 흐름이 중요한데, 근데 말씀의 흐름은 계속 이제 뭐 발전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 이제 막 예를 들어서 지금은 좀 사정이 낫습니다만 옛날에는 뭐 제가 군대 갈 때만 해도 군대 들어간다 이러면 바깥 세상 소식 참 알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군대 갔다가 몇 달 만에 휴가 나와가지고 메시지 들어보면은 완전 이제 많이 달라져 있죠. 진도가 많이 나가 있죠. 그러면은 와, 세계복음화 나는 끝장인가 놓쳤나 그런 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되냐? 그 시점에서 다시 따라 붙으면 돼요. 그럼 어느새 정리가 다 되거든요. Follow up 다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렘넌트의 일생에서 렘넌트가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서 예배드린다, 이 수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전도자다. 전도자로서 전도자답게 말씀 받아야 된다. 전도 요원으로서 요원답게 말씀 붙잡고 이 말씀 생명 걸고 따라가야 된다. 이 자세예요. 서밋 자세로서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증인되어 주셔야 됩니다. 다른 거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 본부 메시지 흐름이 왜 중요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증인으로서 전달해 주셔야 돼요. 이거 뭐 어렵냐? 어렵지 않잖아요. 핵심만 따라 붙어도 되잖아요. 그죠? 산업선교 핵심만 따라 붙어도 이 부분 찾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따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말씀에 <coughs> 소스가 먼저 발견이 되면 이 속에서 미션이 발견되는 응답을 같이 누릴 수 있죠. 미션을 찾아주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교사의 역할이죠. 선생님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미션을 이 말씀 속에서 찾아주는, 발견시켜주는 사역, 함께 붙을 수 있도록 하는 사역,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작은 실천이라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죠. 매주. 그러면서요, 여러분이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겠다는 거죠. 성경 본문 속에서 렘넌트가 자신의 삶을 찾아내고 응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심방을 간다 하면은 제일 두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내용이 이 부분이거든요. 성경에서 이 렘넌트에 대한, 이 성도님에 대한 그 모델이 있을 것이다. 방향이 있을 것이다. 이거 찾는 게 저는 너무 재밌어요. 너무 행복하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상황과 딱 맞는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의 현장과 그리고 이 사람의 미래와 딱 맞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찾는 것까지 간다. 이러면 진짜 교사로서 응답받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하면서 우리는 렘넌트 위에서 메모를 자꾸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적을 가지고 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만 이런 부분에 메모를 해도 좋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메모를 해도 좋고, 그래서 렘넌트에 대한 메모가 쌓여야 돼요. 최소한 우리가 렘넌트를 맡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 그래야 되겠죠. 여러분 꼭 이 응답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때 어떤 응답이 오느냐? 이게 100년짜리 응답이거든요. 자, 지금 이삭의 예를 들어서 얘기를 생각을 해볼게요. 이삭은요, 태어나기 전부터 언약을 붙잡고 있었어요. 태어나기 전부터 말씀을 들었어요. 뭡니까? 출생에 대해서 이미 언약을 붙잡고 지금 아브라함이 언약을 붙잡고 이삭을 낳았잖아요. 이 부분이 계속 포럼이 된 거죠. 아브라함에게 전달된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사건 나오지 않습니까? 말씀이 각인되는 사건인데 모리아산에서 죽을 뻔했잖아요. 근데 자기가 죽다 안 죽고 살게 됐는데 그 자리에 이삭 대신 수양이 있었잖아요. 이걸 통해서 완전 복음이 각인이 된 거죠. 복음의 말씀이 자기의 생명의 가치로서 각인이 된 거예요. 이 부분을 그냥 한 게 아니라 틀림없이 아브라함이 왔다 갔다 하면서 포럼한 겁니다. 그 포럼 내용이 들어있잖아요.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이러니까 여호와의 산에서 여호와께서 준비하셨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제물은 직접 준비하셨다. 이랬는데 그 말씀이 성취됐잖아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처음부터 지금 주어지고 이 말씀이 각인되는 과정 속에 포럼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포럼이 뭘로 연결되냐면 묵상 시스템으로 연결되는 거죠. 개인적인 묵상의 규례가 있는 겁니다. 혼자 있을 때 들판에 나가서 묵상하는 시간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응답을 받은 거죠. 자, 창세기 22장에 각인된 이 내용이 창세기 24장에 이삭에게 묵상이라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 묵상이 어느 정도까지 연결되냐면 리브가하고 결혼했는데 아이가 안 태어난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삭이 리브가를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응답하셔가지고 언약이 있는 아들을 낳게 됐죠. 그럼 에서와 야곱, 그 중에서 야곱 아닙니까? 그러니까 간구로 연결되는 묵상이었단 말이에요.
말씀이, 언약의 말씀이 기도로 연결되도록 하나님이 이삭에게 은혜를 주신 거죠. 자, 이게 쌓여있는 이삭이니까 하나님이 뭘 주시냐? 한 해 농사 지었는데 그 해에 100배를 결실했다. 100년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이게 결과로 온 거죠. 창세기 26장. 우리는 무엇을 하는 단계냐면요. 그래서 렘넌트에게 말씀에 대해서 포럼하면서 묵상의 규례를 심는 겁니다. 그러면 렘넌트가 말씀 붙잡고 묵상해서 자신의 인생에 대한 편집을 찾아낼 만큼 되면요, 렘넌트와 함께 우리가 이 부분을 찾아내게 되면 이게 기도로 연결된단 말이에요. 이 기도에 힘 가지고 있는 이삭에게 하나님의 100년짜리 응답을 줬다. 이 기도의 규례, 이 기도의 힘을 가진 묵상과 편집에 대한 규례를 가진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은 100년짜리 응답을 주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우리는 이것을 두고 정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심으로써 일하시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하나님의 사역이 이런 방법으로 이루어진단 말입니다. 아모스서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지 않으시고는 행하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요, 하나님은 반드시 사역하실 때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신다는데, 그러면 렘넌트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우리가 믿는다면 렘넌트 개인 개인에게도 말씀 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렘넌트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실 것이다. 여기에 대한 우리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모든 렘넌트, 내가 만나고 있는, 내가 맡고 있는 모든 렘넌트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실 것이요, 그 말씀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렘넌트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뭐가 필요하냐면, 말씀이 끊어지면 반드시 재앙이 오거든요. <clears throat> 그게 사무엘 이전에 엘리 제사장 시대였잖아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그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말씀이 희귀해져 버렸어요. 말씀이 끊어져 버렸어요. 이러니까 재앙이 오는 것을 못 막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렘넌트에게 말씀이 단절되지 않도록 심부름하는 게 우리의 중요한 사역입니다. 말씀이 끊어지지 않게 해야 돼요. 하나님 반드시 렘넌트에게 말씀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이 흘러가는데 아이들한테 안 들어간다. 이게 지금 우리가 싸워야 되는 내용이죠. 반드시 말씀의 흐름이 <clears throat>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도록 심부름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위한 말씀 포럼입니다.
우리가 고등부 예배 끝나고 뭐 강단 말씀 포럼한다 이러면은 주로 우리는 이제 관성에 타성에 젖어가지고 하기 쉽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 붙잡았니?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고 끝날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뭐 시간이 많이 없고 우리가 또 뭐 특별히 뭐 실력이 있어가지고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막 그렇게 전달하고 뭐 그 시간에 뭐 토론하고 뭐 하브루타를 하고 이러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하시던 사역이 있으니까 그 하시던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응답대로 받으시면 돼요. 우리가 뭐 엄청 긴 시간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마음의 각오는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말씀 포럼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렘넌트들하고 말씀 포럼하는 것은 그냥 뭐 무슨 말씀 받았는지 형식적으로 정리하고 끝나는 시간이 아니에요. 렘넌트의 인생 편집을 시켜주는 시간이에요. 렘넌트에게 말씀이 편집되도록 하는 시간, 렘넌트에게 인생의 편집이 되도록 하는 시간. 이러니까 렘넌트에게 100년의 응답이 쌓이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말씀이 이 속에서 편집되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는 가운데 렘넌트의 인생이 편집되는 응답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여러분 자신이 제일 먼저 보시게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편집이 될 것이고 또 여러분 맡고 있는 렘넌트 개인 개인에 대해서 편집돼가지고 방향이 보일 거예요. 아, 어떻게 인도받으면 좋겠다 이런 게 보일 거라니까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작은 일을 해도 100년짜리 응답 될 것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를 받도록 교사 사역이 이런 귀중한 포럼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이 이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말씀이 편집되고 인생이 편집되는 묵상의 역사가 렘넌트 개인 개인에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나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이 발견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발견하는 렘넌트 전도 제자들이 기도로 연결해서 100년짜리 응답받게 되기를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것을 위한 말씀 포럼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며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모든 사역이 렘넌트의 인생 여정을 두고 정확한 성령 인도를 받도록 편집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